네, 안녕하세요. 김강우입니다. 아, 지난 삼 개월 동안 해운대 연인들 촬영을 하고 이제 어제 아, 드디어 끝났습니다. 여러분들 너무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어, 이번에 그 작품을 하면서 지금까지와는 좀 다른 모습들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처음엔 저도 좀 낯설고 어, 어, 이걸 내가 지금까지 저를 좋아해 주셨던 분들이 편하게 받아주실 수 있을까라는 걱정을 했었는데 다행히도 좋은 또 평가 내려주시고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여름에 굉장히 덥고 힘들었어요. 근데 저는 몸은 힘들었지만 현장에 나가는 게 너무 재밌었고 또 태성이와 남해 이 두 캐릭터를 번갈아 하는 게 즐거웠습니다. 여러분들이 사랑해주셔서 그게 큰 힘이 됐던 것 같아요. 네, 이제 며칠 있으면 추석이네요. 여러분들 추석, 어, 가족분들하고 즐겁게 보내시고요. 아, 아주 더웠던 여름인데 이제 날씨가 시원해져서, 어, 바깥 외출하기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요. 저는 또, 어, 이제 드라마가 끝났으니까 조금 쉬다가, 음, 아, 부산국제영화제도 다녀올 거고요. 그 다음에 또 좋은 작품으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